20 20 20.
2020이 뭐지?
2020 뭐죠? 나 잘 모르겠는데. 혹시 2020 뭔지 아십니까?
그것도 몰라요. 가르쳐줄까 말까? 아, 궁금한데. 뭐냐면요, 불광선인상이 세워진 지 20년이 됐다는 거예요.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?
그럼 보러 가자. 가자.
같이 가요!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우리가 있잖아요. 축하해요 불광선인 봉안 20주년.
봉안 되신 귀한 날 축하드려요.
우린 할 수 있어.
자존감을 높여주는 존재입니다.
감사함입니다. 사랑입니다.
기적입니다.
생명입니다.
생명 에너지입니다.
20주년
축하합니다. 불광선인 봉안
불광선인 봉안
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불광선인 20주년을 축하합니다. 불광선인상 봉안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.
불광선인 봉안 20주년
축하합니다.